짜잔! 여러분, 이게 뭘까요? 제가 제 소소한 취미 중 하나가 카페 투어였는데 밖에서 뭔가 카페를 가거나 뭔가를 먹기가 조금 되게 조심스러운 그런 시기잖아요. 그래서 제가 오늘 홈카페를 열어볼까 합니다. 바쁘다 보니까 미루고 미루고 미루다가 이번에 곧 다가올 연말을 위해 제가 친구들을 집에 초대해볼까 해요. 그래서 그 전에 제가 커피를 친구에게 선물해주기 위해서 제가 한번 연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일단 이 아이인데요. 이걸 이렇게 분리해서 딴 하면 예쁜 불빛이 들어와요. 무드등 기능이 있거든요. 주방에 이렇게 놓으면 분위기 연출하기에도 정말 안성맞춤입니다. 오늘은 이 아이를 한번 사용해 볼 거예요. 이걸 분리해서 아이스 바닐라 라떼랑 따뜻한 카페 라떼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여기는 모드가 네 가지가 있는데요. 따뜻한 카페 라떼를 만들 때 쓸 수 있는 고속 저속 모드, 그냥 우유를 데우고 싶을 때 쓰는 모드, 아이스 바닐라 라떼를 만들 거라고 했잖아요. 그때 필요한 차가운 거품을 만드는 그런 기능입니다. 먼저 따뜻한 라떼부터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일단 먼저 따뜻한 라떼를 담을 수 있는 컵을 준비를 하고 아, 안 돼! 네, 이 정도로만 하고 우유를 이 우유 거품기 안에 넣어줍니다. 담고 꽂고 고속 모드를 사용하면 되거든요. 이렇게 누르면 보글보글보글보글보글보글 거품이 만들어지고 있어요. 일, 이 분 정도? 팔십 초에서 백이십 초 정도 돌아간다고 해요. 그때까지만 좀만 기다려볼게요. 저는 따뜻한 차를 좋아해요. 근데 친구들이랑 좀 뭔가 카페 가거나 예쁜 카페 가면은 또 그만의 시그니처 커피들이 있잖아요. 그건 꼭 먹어보는 편이에요. 헉! 다 됐어요. 오픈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분리를 하고 이렇게 열어보면 따란! 거품이 만들어졌어요. 진짜 금방 만들어지죠? 뽀송뽀송해요. 제가 한번 여기에 이제 얹어볼게요. 그리고 마지막 이 위에는 전용 스패츌러가 있어요. 이 스패츌러가 있어서 거품이 이렇게 막 남았는데도 불구하고 깔끔하게 걷어낼 수가 있어요. 이걸로 더 한번 얹어볼게요. 이렇게 해서 지희만의 따뜻한 카페라떼가 완성되었습니다. 자세히 보시면 덩어리 같지만 꽃을 표현해 보았어요. <laughs> 이렇게 만들었으니까 맛을 안 볼 수 없겠죠? 한번 시식 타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맛있어요. 너무 맛있어요. 이게 그 유명한 거품 키스. <laughs> 친구들이 좋아할 것 같은데요? 오! 자, 그럼 이제 따뜻한 걸 좋아하는 카페라떼를 좋아하는 친구도 있, 있고 차가운 아이스 바닐라 라떼를 좋아하는 친구도 있으니까 제가 그 다음 아이스로 한번 만들어 볼게요. 먼저 분말가루를 넣고 뜨거운 물을 살짝만 넣어서 녹여줄게요. 이 분말가루들이 좀 녹을 동안 전 또 차가운 거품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뚜껑을 닫고 차가운 걸로 이렇게 표시를 해놓으면 차가운 거품이 만들어지고 있어요. 오! 돌아가 돌아가. 예, 예. 졸려주면 오, 안 돼. 아, 안 돼. 으아, 으아. 일단 제가 완성이 돼서 먹어볼게요. 자, 여러분들은 여기를 보시고 모든 걸 잊고 처음부터 다시 시작하는 겁니다. 아무 일도 없던 것처럼 분말가루를 붓고 다시 아무 일도 없던 것처럼 버튼을 다시 누르면 여러분, 얘는 열일을 하고 있어요. 제가 요리에 능력이 없는 것 같아요. 성공의 느낌이 온다. 성공적이에요, 여러분. 네, 이렇게 해서 아이스 바닐라 라떼도 완성이 되었습니다. 제가 한 입 맛을 봐볼게요. 음, 친구들이 오면 엄청 좋아할 것 같은데요? 오, 어, 뭔가 지금 친구들을 초대할 생각에 설레기도 하고 그날은 더 잘 만들 수 있을 것 같아요. <laughs> 근데 굉장히 지금 보시다시피 난장판이 되어 있네요. 어서 치워야겠어요. 그리고 이 우유 거품기는 분리가 돼서 세척하기도 쉬워요. 그래서 저는 이거를 빨리 세척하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이따 봐요, 여러분. 네, 여러분. 오늘 하루도 이렇게 즐겁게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어, 근데 여러분, 오늘이 올댓뮤즈 마지막 회예요. 제가 여러분들과 만나는 마지막 시간이 되었는데요. 너무너무 아쉽고, 근데 그러면서도 저는 이번 올댓뮤즈를 통해서 저도 모르는 저의 모습들을 되게 많이 알아가기도 했었고, 그리고 행복한 시간들을 여러분들과 같이 공유하면서 더 알차게 보낼 수 있었던 것 같아요. 다음에 더 좋은 모습으로 만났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